그럼 이 시간 오늘의 본문을요, 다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본문 말씀은요, 요한계시록 오 장 십이 절에서 십사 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오 장 십이 절에서 십사 절입니다. 신약 사백사 페이지에 있습니다. 그러면 이 시간 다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큰 음성으로 이르되 죽임을 당하신 어린 양은 능력과 부와 지혜와 힘과 존귀와 영광과 찬송을 받으시기에 합당하도다 하더라. 내가 또 들으니 하늘 위에와 땅 위에와 땅 아래와 바다 위에와 또 그 가운데 모든 피조물이 이르되 보좌에 앉으신 이와 어린 양에게 찬송과 존귀와 영광과 권능을 세세토록 돌릴지어다니 네 생물이 이르되 아멘하고 장로들은 엎드려 경배하더라. 아멘. 그럼 오늘 시간 사월 이일 화요일 새벽에는요, 본문 요한계시록 오 장 십이 절에서 십사 절 말씀들을 가지고 찬양 받으실 우리 주님, 이와 같은 제목으로 말씀의 귀한 은혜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온 인류의 죄를 짊어지시고 십자가의 보혈로 돌아가신 우리 주님을 우리들은요, 영원토록 찬양하고 또 찬양하며 또 찬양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 놀라운 은혜를 우리 모두가 절대로 소홀히 하거나 잊어버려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영원한 사망에서 영원한 생명으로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 모두를 옮기셨기 때문에 한평생 우리의 삶은 주님을 향한 감사와 찬양의 삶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본문 요한계시록 오 장 십이 절에서 십사 절은요, 우리 주님이 천국에서 모든 피조물들의 찬양을 받으시는 영광스러운 장면을 그리고 있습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단지 우리 자신들이 외롭고 힘들 때 위로해 주시는 친구 정도가 아니십니다. 우리 주님은 우리 모두를 위해서 지극히 낮아지셨기에 이 세상에서는 그 어떤 것으로도 비교할 수 없는 가장 높은 존귀와 찬양을 받기에 합당하신 하나님이시고 영광스러운 하나님이 되십니다. 그래서 본문 십이 절은 이처럼 선포하시는 것입니다. 큰 음성으로 이르되 죽임을 당하신 어린 양은 능력과 부와 지혜와 힘과 존귀와 영광과 찬송을 받으시기에 합당하도다 하더라.
그렇다면 우리 모두는요, 오늘 우리가 처한 그 모든 장소 가운데에서 우리 주님을 깊이 묵상해야 하고 우리 주님을 목소리 높여 찬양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주님은 우리의 친구, 우리의 위로자, 그리고 우리의 동반자가 맞으시지만 절대로 잊지 말아야 할 중요한 사실 한 가지는 주님 한 분만이 우리 삶의 주권자가 되시고 모든 생명을 다스리시는 통치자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본문 십삼 절과 십사 절은 이처럼 말씀하신 것입니다. 내가 또 들으니 하늘 위에와 땅 위에와 땅 아래와 바다 위에와 또 그 가운데 모든 피조물이 이르되 보좌에 앉으신 이와 어린 양에게 찬송과 존귀와 영광과 권능을 세세토록 돌릴지어다니 네 생물이 이르되 아멘하고 장로들은 엎드려 경배하더라. 우리 주님은 하나님과 함께 저 하늘 보좌에 앉으시고 하나님의 모든 속성들을 공유하셨습니다. 곧 우리 주님만이 최고의 주권자이십니다. 그리고 우리 주님은 영원하시며 모든 것을 다 아십니다. 그리고 우리 주님은 어느 곳에, 어느 곳에든 계시며 모든 것을 다 하실 수 있고 정의로우십니다. 더욱이 우리 주님은 모든 일에 공정하시고 늘 사랑으로 충만하시며 진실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모두가 그리스도인이라면 우리 주님이 하나님이심을 늘 믿고 마땅히 하나님이신 우리 주님을 경배하고 찬양해야 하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 주님을 구원의 하나님이심을 찬양하고 경배해야 하는 것입니다. 찬양도요, 우리 주님을 향한 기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통 새벽 첫 시간에 우리가 찬양하고 우리가 말씀을 묵상하면서 기도할 때 그 예배는 하늘로 올라가는 아름다운 향기가 되어서 우리 주님이 기뻐하시는 참된 예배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날마다 우리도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이루신 구원에 감사하고 가장 높은 소리로 영광을 올려드리며 주님이 다시 오실 날을 기대하며 찬양해야 하는 참된 영적인 모습이 오늘 이 시간 이 자리 가운데 회복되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오늘 이 새벽에서부터 말씀을 듣고 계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께서는 오직 우리 주님만을 찬양하심으로 우리 교회와 성도님들 개개인들은 항상 주님께서 주신 귀하고 복된 영적인 사명을 하루하루 잘 감당하며 살아가게 되시기를 오늘 이 시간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주님, 화요일 새벽 우리 모두 이 귀한 성전으로 인도하여 주셔서 주님의 귀한 말씀 들을 수 있게 해주시니 너무나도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오늘도 이 귀한 새벽 시간 본문 요한계시록 오 장 십이 절에서 십사 절 말씀들을 가지고 찬양 받으실 우리 주님에 대하여 귀한 영적 깨달음을 얻게 해주시니 너무나도 감사를 드립니다. 그러므로, 그러므로 날마다 우리 모두가 주님이 십자가에서 이루신 그 구원에 감사하고 어떠한 환경 가운데 있든지 가장 높은 소리로 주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오늘도 우리 시, 이, 오늘 이 시간 우리 조국 대한민국과 이곳 호주 땅 그리고 우크라이나와 함께 이스라엘과 하마스 전쟁으로 고통을 받는 모든 사람들을 위해 간절히 기도합니다. 거룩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덮어주셔서 이 모든 나라들 정결케 하시고 정치적으로, 사회적으로, 경제적으로 안정케 해주셔서 주님의 귀한 영광이 드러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간절한 기도 제목 주님이 하시오니 한 분 한 분 그 마음의 성도 응답하여 주시고 주님 뜻 가운데 승리하며 나가도록 보혜사 성령님 우리와 늘 함께하여 주시고 오직 우리 주님만을 증거하며 살아가도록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이 모든 말씀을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로 축복하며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